이 시기엔 다들 명절 분위기로 집을 꾸민다고 이것저것 구매하느라 바쁠 거야. 올해 테마는 뭐랑 연관되어 있을까? 엄청 궁금하네. 우리 리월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알아보자.
다음은 정면 기습이다! 헛! 계속 공격해! 바로 그 접촉 금지. 금방 따라갈게요. 몇 발 남았게? 훗! 하! 정면 기습이! 얼음과 서리가 되어.
남식자함대에서 가져온 것들은 전부 신.
이봐 친구, 그래서 세.
각청! 샤를로트도 있네. 이건 의외의 조합인걸.
오래간만이야, 여행자 페이몬.
헤헤, 우리가 방해한 건 아니지?
걱정 마. 인터뷰가 아니라 연사는 일을 각청 씨랑 논의 중이었어.
연? 폰타인의 이색 기념품을 사가려고?
맞아. 그리고
페이몬은 아직 모르겠지만 올해 해등절 테마가 바로 연이거든.
에? 그러고 보니 하늘에 연이 떠 있잖아!
리월이 끊임없이 발전하듯 해등절도 발맞춰서 발전해 나가야지. 여기에 대해 칠성은 리월의 전통을 계승하는 걸 기초로 타국의 기술을 참고하는 것도 좋다고 판단했어. 타산지석이란 말처럼 말이야.
내가 전에 리월항의 협력건으로 청권성 은광 씨를 찾아갔던 거 기억해? 그게 이 일이야. 뭐 협력 추진이라곤 했지만 그냥 인맥 중에 재밌는 사람 몇 명을 은광 씨에게 소개해드린 것뿐이야.
양측은 최종적으로 리월의 전통 수공예인 연과 폰타인의 기계식 수직 상승 장치를 결합하기로 했어.
기계식 장치? 듣기만 해도 엄청 대단한데? 근데 연은 바람만 있으면 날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기계의 도움이 필요해?
답은 바로 네가 한 질문에 있어, 페이몬. 연이 높이 멀리 날 수 있는지 여부는 줄을 잡고 있는 사람의 기술 외에도 그날의 날씨에 달려있거든.
바람이 없는 날이면 아무리 경험이 많은 사람도 물속에 달콤달콤 구피처럼 속수무책이잖아.
맞아. 이제 리월은 인간이 다스리는 나라인 만큼 연을 직접 날게 할 방법을 찾아야지. 게다가 놀이 체험이 쉽고 재밌을수록 더 많은 사람이 참여할 테고 말이야.
그치? 나도 정말 참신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해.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고.
샤를로트 씨 덕분에 모든 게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어. 신형 기계식 연은 이미 항구 노점에서 판매 중이고 공급도 충분해. 가격 측면에서도 정말 신경을 많이 써서 전통적인 연보다 많이 비싸지도 않아.
정말 잘됐다. 각청이랑 샤를로트도 나처럼 장난감을 좋아하는구나.
장난감이라니, 이건 정말...
봐요, 각청씨. 대부분은 첫 반응이 이렇다니까요.
음, 인정하는 부분이야. 연의 역사가 오래되긴 했지만 특별한 의식에 사용되는 것 외에는 민간 장난감이라는 인식이 강하긴 해. 하지만 내게 연은 단순한 장난감이 아니야. 다들 상상이 안 될 수도 있지만 난 가볍고 얇으면서 실만 있으면 하늘 높이 날 수 있는 종이연이 리월의 우아함을 품은 보물이라고 생각해. 전에 이런 예시를 읽었어. 연에 글을 담아 그리움을 보내니 돌아오지 못한 이가 있음이라. 옛날 리월 시인은 종종 연을 통해 그리운 마음이나 평화로운 전원 풍경을 노래했어. 오늘날의 우리도 놀이를 통해 그 재미를 느껴본다면 앞으로 더 많은 사람들이 전통의 아름다움을 깨닫고 이어갈 거야.
우와, 역시 각청이야. 생각이 나보다 훨씬 깊다니깐.
정말 생각이 깊네요. 저도 많이 배웠어요.
<laughs> 듣기 싫어하지 않아서 다행이네. 난 연에 대한 여러 민속 이야기도 제법 알고 있어. 예전에는 다들 연이 멀리 날아가 버리면 길조를 바라는 마음에 선인이 바람을 이용해 가져갔다고 했지.
또 다른 재밌는 이야기는 없어?
재밌는 거라? 아, 그럼 연을 만드는 것부터 얘기해볼까? 이것도 아주 진귀한 전통 수공예의 일종이거든. 내 조부님은 어렸을 때부터 윗사람들을 따라 연에 대해 하나하나 배웠다고 하셨어. 가는 대나무로 뼈대를 만들고 상소지에 좋아하는 도안을 그려서 붙인 다음 실을 엮어서 하늘을 올려다보며 직접 연을 구름 옆으로 날려보내는 거지. 누군가는 연에 이름이나 소원을 쓰고는 아예 실을 끊어 날려보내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자신만의 뜻깊은 의미를 담은 문양을 연에 그려넣기도 해.
문양과 뜻깊은 의미 사이에 어떤 관련이 있는 거죠? 기록해놓고 싶네요.
음, 예를 들어 나비 문양의 연은 대부분 속박에서 벗어나 자유와 행복을 쫓는다는 의미가 있어.
우와, 또 뭐가 있나요?
제비 모양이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인데 행운과 좋은 소식을 상징하지. 색에 따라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리월의 이런 메시지들은 세월 속의 관습처럼 정해진 건가요? 폰타인의 꽃말처럼?
그럴 거야. 집안 어르신들의 말을 들어본 사람이라면 어느 정도는 다 알 테니까. 샤를로트 씨도 관심 있으면 집에서 참고가 될 만한 서적을 찾아서 빌려줄 수도 있어.
그래주시면 저야 엄청 감사하죠. 좋았어. 생생하고 리얼한 보도의 구상이 떠올랐다고.
마침 우리도 여기저기 더 다녀볼 생각이었어.
응, 그럼 나도 샤를로트 씨 데리고 집에 가서 잠깐 쉴게. 참, 올해 총무부에서 연날리기 대회를 개최한대. 해등절 당일 밤에 말이야. 여행자랑 페이몬도 관심 있으면 연을 들고 와서 참여해봐. 룰도 간단해. 정해진 시간 내에 연을 가장 멀리, 가장 높게 날리는 사람이 특별한 영광과 비밀 상품을 얻는 거지.
그날 밤을 위해 사진 필름도 잔뜩 준비했다고. 그날 밤의 장관이 벌써 눈앞에 펼쳐진다니까.
야, 너무 쉽게 말하는 거 아니야? 그러다 다른 사람보다 못하면 어떡하려고. 일단은 겸손하게 있다가 마지막에 히히, 모두의 예상을 깨고 상품을 손에 넣는 거지.
그래, 너희의 실력을 기대할게.
그럼 그때 보자. 여행자, 잠깐만 오른쪽 좀 봐봐. 티나지 않게 오른쪽에 저 두 사람 보여? 눈치챘을진 모르겠지만 아까 각청이랑 얘기할 때부터 저 둘이 엄청 부자연스럽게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어. 응? 그것도 맞는 얘긴데. 으, 아니야. 그래도 뭔가 마음에 걸려. 혹시 보물 사냥단 녀석들 아닐까? 해등절만 되면 소란을 피우곤 했잖아. 그렇담 마냥 기다리고 있을 순 없지. 번개처럼 누구보다 빠르게 기선 제압을 하자고.
그치? 나도 정말 참신한 아이디어라고 생각해. 비용도 그렇게 많이 들지 않고. 그날 밤의 장관이 벌써 눈앞에 펼쳐진다니까.
상품이 있는 곳이면 어디든 가지.
그래, 너희의 실력을 기대할게.
그럼 그때 보자. 저 둘이 엄청 부자연스럽게 우리를 쳐다보고 있었어. 같은 생각이어서 다행이야. 혹시 보물 사냥단 녀석들 아닐까? 해등절만 되면 소란을 피우곤 했잖아. 그렇담 마냥 기다리고 있을 순 없지. 번개처럼 누구보다 빠르게 기선 제압을 하자고. 나는 왼쪽, 넌 오른쪽에서. 어이?
음?
두 사람, 우리를 체포하려는 모양새인데 어떤 연유에서지?
우와, 얘는 말투 한번 고상하네. 그러는 너야말로 뭐하는 사람인지 말해보시지. 남의 대화나 몰래 엿듣는 걸 보면 좋은 사람일 리 없지. 솔직하게 이름부터 불어.
그건
이들에겐 굳이 숨길 필요가 없겠지. 나는 사만오연 선인 소월축양진군이다. 인간 세계를 돌아보러 왔으니 나를 후강이라고 부르도록 해라.
그걸 누가 믿어? 그 선록이 얼마나 체면을 중시하는데 직접 리월항에 왔겠냐고!
<clears throat> 베이몬, 그만하거라.
하! 내 이름을 안다고 내가 믿을 것 같아? 아예 네가 리수첩 산진군이라고 하지 그래?
그러하다. 나 역시 소월과 함께 인간 세계로 내려왔으니 나는 접홀이라 부르면 된다.
조사 참 열심히 했구나. 근데 내 경험상 철저할수록 엄청난 사기꾼일 가능성이 크거든. 지금 당장 천암군한테 가서 선인을 사칭하는 이 두 녀석을 잡아가라고 하자.
어찌 감히 이럴 수가! 어찌 감히!
맞아, 확실한 증거를 대라고. 아무나 자꾸 물어봐도 알 수 있는 거 말고.
음... 지난 해등절, 제군과 우리가 호로산에서 류운의 요리 신기로 죽순 수프를 만든 건 기억하겠지. 그 속성 죽순 수프 맛은 제법 나쁘지 않았기에 그날 이후 나는 류운에게서 기관과 레시피들을 얻어와 간혹 요리의 재미를 즐기곤 했다.
간혹이라. 그제 내가 손님으로 갔을 때 나를 보자마자 기관을 뒤에 있던 호박에 숨기지 않았나?
그건 소월 자네, 방금 내가 자네 편을 들었는데 이리 은혜를 원수로 갚는 것인가?
이게 다 이들이 안 믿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렇다고 이런 사소한 일을 얘기해버리면 류운과 똑같은 모양새가 되지 않나. 아, 됐네 됐어. 자네와 더 논쟁해 무엇하겠나.
이렇게까지 말하는데 알겠어. 내가 오해했어. 미안해. 그러니 선인답게 넓은 아량으로 용서해 주게나.
역시 영민하군. 류운이 높이 살만해.
근데 하나만 더 물어봐도 돼? 아, 그러니까 그게 리수첩사는 그렇다고 쳐도 소월축양은 어떻게 도시에 온 거야? 체면이 안 서서 못 오겠다며.
흠.
음, 어쩔 수 없어서 그런 것이다.
어쩔 수 없어서 그런 것이다.
류운까지 리월항에 오니 산속이 늘 조용하더군. 어제도 오늘도 말이야. 이제 곧 해등절이니 우리는 류운이 올해의 일정을 공유해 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지금까지 모습조차 보이질 않는 게 아니냐.
류운이 무언가를 잊을 자가 아닌데 말이다.
십 년이면 강산도 변한다고 했다. 우리의 벗이 이제 리월항에 머무는 만큼 우리도 인간의 모습을 하여 이렇게 류운을 찾으러 온 것이다.
한데 방금 너희의 대화를 듣자 하니 기계식 연이라 했던가. 대충 현황이 짐작이 가기에 그만 돌아가려던 참이었다.
응? 리오는 안 보고 그냥 가려고?
페이몬은 모를 테지만 류온의 성정상 최근 들어 화가 난 게 분명한 것이다.
류는 자존심이 세고 기관술에 자부심이 남다르니 이번에 들여온 기관 기물을 쉬이 인정하지 않을 것이야.
분명 지금 가게 문도 닫고 자기 기관 제작에 몰두하고 있을 테니 굳이 가서 된소리 맞을 필요는 없겠지. 하지만 나중에 혹여 류온을 만난다면 우리 대신 안부를 전해주거라.
좋아, 맡겨만 줘. 그럼 조심히 돌아가. 풍경도 많이 구경하고 즐거운 해등절 되길 바랄게.
그래, 배웅은 마음만 받겠다.
괜한 걱정을 했네. 다 아는 사람이었는데 말이야. 아직 시간도 이른데 저쪽에 연파는 노점에 가보자. 대회에 참가할 만한 크고 예쁜 연이 있는지 봐보자고.
어서 오세요. 연 사러 오셨나요? 어떤 스타일이 있는지 소개해드릴까요?
제비 모양도 있고 나비 모양도... 어?
아, 이 군옥각 도안연은 최근 새로 나온 거예요. 요 며칠 정말 잘 팔렸답니다.
그 도안에도 무슨 의미가 있는 거야?
당연하죠. 군옥각은 부자가 되라는 의미를 담고 있어요. 앞으로 더 부유해지시라는 축복이죠.
우와, 좋은걸?
미안한데 잠시 실례할게. 진현 씨, 물건은 다 준비됐어?
아, 저쪽에 있어요. 상소지랑 죽첨, 연료까지 전부 연을 만드는 재료예요.
좋아. 내가 포장하고 표사한테 연락해서 유롱항으로 발송할게.
유롱항? 해등절 기간 동안 거긴 어떤 모습이라나? 한번 가보고 싶네.
유롱항에 관심 있어? 혹시 그쪽으로 갈 거면 가명을 불러서 같이 이것들을 옮겨줄 수 있을까?
가명이라는 게 방금 말한 그 표사야?
맞아. 우리 화기청은 리월구역의 교통운반을 담당하는데 호송국은 화기청의 산하기관이거든. 문제는 해등절 기간이면 동료들이 다 휴가 내고 가족들을 만나러 집에 가는 바람에 인수인계 담당 인력이 갑자기 줄어든다는 거야. 혹시 너희가 도와준다면 난 미리 다음 고객한테 갈 수 있을 텐데 말이지.
정말 시간에 쫓기는 것 같긴 하네.
당연하지. 섭섭하지 않게 챙겨줄게. 이 시간대면 가명은 아마 근처에 있을 거야. 큰 길을 따라 쭉 걸어가다 오른쪽에서 짐승춤에 쓰는 짐승탈을 찾아봐.
연 사고 싶으시면 다시 오세요. 두 분께는 저렴하게 드릴게요. 그러고 보니 저희 외숙모를 아시나요? 다들 아산파라고 부르는 분이신데 외숙모도 전에 가명을 언급하셨어요. 열정적이고 말도 잘하는 바른 아이라고요.
농담이지? 지는 사람이 다음에 아침차 사기로 했잖아. 근데 무슨 표정에 화가 가득 찼네. 화내지 말아야. 네가 사는 걸로 하고 계산은 내가 하면 되지.
그럼 평소랑 다를 게 없잖아. 그럼 안 되지, 가명. 지기 싫은 게 아니야. 아휴, 난 그냥 네가 그런 식으로 판을 뒤집을 줄은 몰랐다고.
<laughs> 별거 아니야. 상추 먹기만큼이나 간단한 일이지.
찾았다! 가명이 여기 있어! 안녕, 가명. 아까 화기청 사람이 너한테 유롱항으로 물건 좀 옮겨달라던데.
아, 용주 형인가? 나 일이 생겨서 이만 가볼게.
그래, 가서 일 봐. 돌아와서 시간 되면 또 하자. 다음엔 절대 지지 않을 거야.
자, 물건은 나한테 줘. 오는 길에 무겁지 않았어? 이리 줘, 이리 줘.
에이, 아니야. 연 만드는 재료들이기도 하고 얼마 걷지도 않았어.
연이라? 아하, 대충 알겠다, 야. 페이몬은 정말 예의가 바르구나. 고맙단 인사를 제대로 해야겠어. 넌 여행자 맞지? 반가워, 반가워. 도와준 것도 정말 고맙고.
어? 우리를 알고 있었구나.
<laughs> 리월에서 둘을 모르는 사람이 더 희귀할걸? 사람들에게 얘기 많이 들었어. 엄청 유명하더라, 야. 참, 혹시 용주 형이 바빠서 감사 인사를 못했으면 내가 대신할게. 너무 마음에 두진 마. 사람은 좋은데 요 며칠 엄청 바빴거든. 맨날 여기저기 뛰어다니더라니깐. <laughs> 양해 좀 해주라, 야. <laughs> 이번에 해등절 보내러 온 거야?
응, 매년 이맘때가 제일 시끌벅적하니까. 가명이랑 같이 유롱항 쪽도 가보고 싶고.
나야 좋지. 같이 가자. 내가 길을 잘하니까 나만 따라오면 빙 돌아가는 일은 없을 거야. 또 이야기도 농담도 뭐든 가능하지. 아, 가는 길에 가게가 몇 개 있는데 전부 내가 자주 가는 맛집이거든? 시간 되면 같이 갈까? 재료도 신선하고 양도 많아. 게다가 저렴하기까지 해서 뭘 시켜도 만족할걸?
뭘 시켜도 만족한다니. <laughs> 으야, 새 친구 앞에서 이렇게 망신 줄 거야?
괜찮아, 괜찮아. 그만큼 사이가 좋다는 거잖아. 나도 내 친구들이랑 서로 놀리곤 하거든. 뭐 더 챙길 게 남았어? 기다려줄게.
아니야, 괜찮아. 우리는 늘 여행 중이라 짐은 항상 준비되어 있어.
아, 그렇구나. 그럼 출발하자. 내가 잘 보호해줄게. 어쨌든 내가 표사니까야.